네, 안녕하세요. 엉클플랜트의 서종관입니다. 금일은 트리안 번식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번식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 정도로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요. 한 개는 이 물에 삽목하는, 물삽목을 해가지고 꽃꽂이 방식의 물삽목 방법과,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그대로 심는 거예요. 지금 5월입니다. 5월, 6월, 7월 정도까지, 7월 초순까지는 이 트리안 삽목이 엄청나게 잘 돼요. 하지만 더워지거나 가을을 넘어가 가지고 겨울로 추위가 드는 그 시즌이 되면 얘가 다시 삽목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지금 삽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삽목은 그냥 이렇게 자르셔 가지고요. 마디에 자르셔 가지고 위에 약간 성장점을 약간 놔두시고요. 자르셔 가지고 물에 모아서 두시면 됩니다. 기간은 보름에서 한 달 정도 걸려요. 그런데 이게 물삽목 해가지고 뿌리 내리는 게 확률이 한 60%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시즌에 흙에 그냥 꽂아 두시는 게 가장 이상적으로 빨리 큽니다. 그래서 흙에 삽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수가 잘 되는 흙 준비하시고요. 자, 지금 이 흙에는 마사를 섞었습니다. 마사가 퍼센테이지가 50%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배수가 잘 되는 흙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반 흙 같은 경우에는 물을 주면 줄수록 다져지기 때문에 배수층이 얕아지는데, 이것처럼 마사를 좀 섞어주면 흙이 좀 배수층이 더 원활하게 이루어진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밑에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난석 대자나 중자를 넣지 않는 이유가 엄청나게 이게 폭이 작기 때문에 이걸 많이 넣어버리면 이렇게 흙의 힘을 받지를 못합니다. 양분을 많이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작은 화분 같은 경우에는 마사를 섞어가지고 배수를 좀 원활히 하시는 것이 좋겠다. 예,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장갑을 벗어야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마디를 충분히 제거하시고 꽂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마디가 힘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꼬챙이를 통해 가지고 꼬챙이로 이렇게 눌러가면서 하나씩 꽂아주시면 됩니다. 자, 자르고 생장점은 남겨두고 자르셔야 돼요. 자, 여기서 자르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바짝 이렇게 자르면 생장점이 죽어버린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기 한 여기에서 한 2, 3mm, 얘 크기로 치면 한 2, 3mm를 위에 두고 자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충분히 얘도 성장을 하고 얘도 크기가 훨씬 더 쉬워집니다. 자, 떼고 이렇게 삽목을 합니다. 다시 눌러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나머지를 잘라 보겠습니다. 이 트리안 같은 경우에는 숱이 엄청 좋습니다. 그죠? 이 트리안 같은 경우에는 제가 1,500원인가 2,000원인가 주고 화훼시장에서 사와가지고 작년 가을에 심어둔 겁니다. 가을에 성장을 하지 않고 있다가 지금 봄 되고 한 3개월, 4개월 정도 만에 이렇게 빠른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빨리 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그 말이 가을에 심었다는 말이 월동을 한다는 말입니다. 원래는 이게 얘가 온도가 낮은 곳에서는 성장이 안 된다고 나와 있고, 보통적으로 15도에서 20도 사이에서 성장을 잘 하는 걸로 되어 있지만, 그죠? 호주나 뉴질랜드가 얘가 고향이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실질적으로 키워보니까 겨울에 겨울나기까지 가능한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최저 온도를 10도 이상 맞춰줘라 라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일단 제가 키워본 결과로는 성장이 겨울에 견딤이 가능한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자, 그리고 빛의 양은 얘는 작을수록 작아도 괜찮다, 작아도 잘 견딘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너무 낮은 곳, 그죠? 실내에서 좀 많이 어두운 곳에 오래 놔두시면 얘 잎이 다 떨어져 버려요. 이렇게 키워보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얘가 노랗게 바뀌면서 다 떨어집니다. 이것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 햇빛의 양이 아주 좋은 곳에 이동을 시켜 주시면 돼요. 그래서 키워보니까 햇빛의 양이 많은 곳이 훨씬 낫더라고요. 많은 곳이. 그래서 노지에서도 커도 될 정도로 햇빛을 좋아하는 성향을 저는 관찰을 했어요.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은 음지에서 키워도 괜찮지만 주기적으로 음지에서 키울 경우에는 양지로 옮겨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양지에서 키우실 경우에는 햇빛이 좋고 좀 따뜻하고 포근한 공간에 키워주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의외로 추위에도 강한 면을 저는 봤고요. 이렇게 잘 잘라서 키워주시면 되고, 또 한 번에 얘가 잎이 다 떨어져 가지고 잘못 성장을 하면 싹 이발을 해주세요. 이발을 쫙 짧게 자르시면 얘가 뿌리가 죽지 않는 한 다시 새로운 가지를 만들어내면서 성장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르셔가지고 잎을 떼시고 이렇게 심어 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간단하게 이렇게 심어 주시면 돼요. 한 두 개만 더 해볼까요? 이렇게 두 개 훑고 얘를 하나, 그리고 다시 하나 잘라주시고 얘를 하나. 자, 잎에서 양분을 많이 뺏기지 않기 때문에 잎 그대로 심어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심어 주셔도 되고, 잎을 웬만큼 훑고 한 몇 개만 남겨놓은 상태에 심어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성장은 잘 이루어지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물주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트리안 키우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